어, 셀리 hi! 뭐야? 머리 바꿨죠? <laughs> 왠지 너무 예쁘더라. <laughs> 좋은 하루 되세요. 어, 브라운! 뭐야, 오늘 꽃이 너무 예쁜데? 나 주는 거예요? Thank you, Brown. Have a good day. 좋은 하루 되세요. 나 농장 주인의 딸 망고, 아버지의 사업을 물려받았다. 그럼 오늘도 화이팅! <laughs> 다녀왔어요, 엄마. 망고 왔니? 망고야. 저기 오늘 뭐 해? 오늘 왜 밥도 주고 말도. 아, 잠깐만, 잠깐만. 주고 오늘 마을에 10년 만에 축제가 열린대. 거기에 왕자님도 온다더구나. 엄마, 오늘 루이 똥 치우고 할 게 얼마나 많은데 그런 걸 갔다 오는 소리예요. 그게 얼마나 좋은 일이야. 너도 거기 가서 사람들도 좀 만나. 엄마, 나 그런 축제에 갈 시간 없어요. 왕자 그런 거에는 일절 관심도 없고요. 사람 많으면 딱 질세 있네. 그래도 뭐 나쁘진 않네. 아니 근데 얘는 30분이었는데 왜 안 와? 아니 그냥 가? 아니 저기요! 아니 저기요. 아니 어깨빵을 치셨으면 사과를 하셔야지. 그냥 가는 게 어딨어요? 지금 당장 사과하세요. 어? 뭐지? 막대하는 여자는 처음이야. 뭐 그렇게 쳐다보면 뭐가 해결이 돼요? 아니 사과하시라고요. 사랑에 빠진 건가? 안 돼! 어디? 하, 재수없게 진짜.
왕자님 입장하십니다.
어? 어깨빵! 재수없게. 여기 밥이나 줘야겠다. 뭐야? 도둑이야? 당신 누가? 뭐야? 어? 어? 어깨빵! 어, 진짜 미안해. 잠깐만. 미안할 게 아니지. 퉁쳐요! 당신은 어깨빵. 나는 뭐, 죽빵. <laughs> 웃겨요? 죄송해요. <clears throat> 전 존 코너예요. 그냥 편하게 존이라고 불러요. 전 망고입니다. 저. 아유, 그러지 마요. <laughs> 저 사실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. 아, 이거 아니에요? 그냥 평범하고 싶거든요. <laughs> 당신처럼? 뭐야, 칭찬인가? <clears throat> 근데 뭐 동물 좋아하시나 봐요? 아, 제가 어렸을 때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았거든요. 그래서 말들이랑 강아지.
헤이! 조이!
어디 있다 이제 나타나. 어머님 아버님 기다리셔. 빨리 가자. 즐거웠어요. 빨리. 다음에 꼭 또 봐요. 어머님, 아버님? 약혼자가 있구나.
<clears throat> 존, 너와 제인 결혼시키기로 했다. 우리 아들. 아버지! 오늘 너 말 잘 들어야 된다. 응? 뭐지? 축 결혼. 존 왕자와 제인. 왕자님, 시간 다 됐습니다.
고마워.
잠깐만 손 줘봐요. 왜요? 됐다. <laughs> 야, 존, 이거 맞냐? 어? 재미없다. 지겹도록 너를 봤는데 평생 너를 봐야 한다는 게 말이 안 돼. 저 이 결혼 못합니다. 예, 안 좋아해요. 냐하, 엄마 hi. <laughs> 빨리 가, 빨리. 고마워, 제인. 망고야, 졸. 나와, 네? 결혼해줄래? 좋아요. <laughs>
내 짝사랑도 끝.